안녕하세요. Oaxix영종입니다. 지금 태닝 시즌이라서 지금이 5월 9일, 9일인데 거의 한 달 동안 하루도 못 쉰 것 같아요. 엄청 바쁘고 진짜 엉덩이 붙일 시간도 없이 바쁘네요. 오늘은 이제 태닝 시즌이니까 태닝을 할 때 제일 중요한 보습 로션. 솔직히 젊은 분들이나 그리고 좀 끈적거리는 거 싫어하는 분들은 바디로션을 전혀 안 쓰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 100번을 얘기해도 과하지 않은 게 보습. 제일 중요한 게 보습. 그러니까 왁싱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어떤 걸 해도 보습이 제일 기본이 돼야 되는데 대부분 이제 거의 보습에 신경을 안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젊은 게 깡패긴 하지만 결국은 이제 그 건조함이 20대 초반을 지나고 30대 초반만 돼도 건조한 게 엄청 많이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태닝을 안 한다 해도 그때는 이제 얼만큼 빨리 발랐냐에 따라서 이제 나중에 이제 그 노화의 속도가 다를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저는 이제 태닝을 20년 정도 했는데 바디로션을 여름에도 꼭 발라요. 그러니까 진짜 내가 바빠. 그리고 빨리빨리 나가야 돼. 그러면 다리에라도 바르고 팔에라도 바르고, 그러니까 바디로션을 한 번도 안 챙겨 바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거의 이제 바디로션은 지금은 이제 샤워하는데 놓고 안에서 다 물기를 1차로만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약간 이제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그렇게 이제 바디로션을 바르는데, 그러니까 바디로션도 여러 가지 이 타입 있잖아요. 로션 타입도 있고 좀 꾸덕꾸덕한 제형도 있고 또 오일 타입도 있고. 근데 이제 요즘에는 꼭 샵에서만 바디로션을 사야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인터넷에서 사야 될 경우 내가 안 써봤던 거는 이제 사용해보고 사볼 수가 없는데 딱 샀는데 향도 내 스타일이 아니고 발림도 내 스타일이 아니면 또 비싼 돈 주고 사서 안 쓸 수도 있으니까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저도 제가 써본 거만 몇 가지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바디로션이 왜 중요한지, 그러니까 태닝할 때 왜 중요한지, 그러니까 대부분 보면은 우리는 흑인 분들처럼 이렇게 멜라닌 색소가 엄청 많아서 일정하게 까맣지가 않잖아요. 근데 흑인분들도 보면 손바닥이 하얗거나 이렇게 팔꿈치 안에가 하얗거나 그런 데가 있잖아요. 그런 데는 이제 바깥쪽보다는 멜라닌 색소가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건데, 이제 우리는 그런 거랑 다르게 태닝을 하다 보면 좀 얼룩얼룩얼룩 할 때가 있어요. 근데 저한테 이제 제가 항상 얘기를 하죠. 보습 로션을 잘 발라야지 얼룩지지도 않고, 그러니까 왜 우리 TV 보면은 막 화사나 막 이런 거 보면 탱탱해 보이잖아요. 피부가 탱글탱글해 보이잖아요. 그거는 이제 피부 관리가 잘 돼서 그런 거예요. 태닝만 했겠어요? 바디로션도 잘 바르고 뭐 마사지도 받고 하겠지만 기본적인 거를 잘 지켜줬기 때문에 그렇게 이렇게 구릿빛 진짜 뭐 너무 탱탱해 보이는 그런 피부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나는 해면 촌스러워요. 말인데 본인들이 기본적인 관리를 안 해놓고 이제 뭐 태닝만 계속해. 근데 전 끈적거리는 거 싫어서 보습 로션 못 발라요. 막 이렇게 해놓고 저는 뭐 얼룩지고 건조해요 이렇게 얘기하면 할 말이 없죠. 근데 저희도 보면은 샵에다가 이제 보습 로션을 두고 다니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분들은 물론 다 그분들도 태닝 하자마자는 태닝 로션도 묻어있고 또 저희는 알로에를 제공해드리고 알로에도 또 바르고 그러면 끈적끈적하죠. 그런데도 잘 바르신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은 100% 예쁘게 올라와요, 색깔이. 그러니까 진짜 고급지고 예쁜 색깔이 올라오는데, 그러니까 특히 남자분들 같은 경우 뭐 바디로션도 안 발라요. 그래서 제가 발라보라고 뭐 샘플도 드리고 해도 뭐 안 발라면 거칠거칠하고 뭐 이렇게 뭐 색깔도 좀 탁해 보이고 이래요. 그러면 바디로션 안 바르시죠? 그러면 안 바른대 100%. 근데 남자분들도 잘 바르는 분은 색이 잘 올라와요, 예쁘게. 근데 일단 피부에 수분이 많고 또 촉촉해야지 태닝 그 색깔이 유지가 잘 돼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건조하면은 각질이 탈락이 되면서 색깔도 같이 빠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영양도 같이 주고 또 수분도 공급해주는 그런 차원에서 이제 그 바디로션은 필수, 선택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관리를 잘 하셔야 예쁜 색깔이 올라온다는 거. 그리고 우리가 또 이제 기계 태닝 같은 경우에는 일정한 그 파장으로 인공적으로 이렇게 자외선을 넣어줘서 안전하긴 하지만 그 열감이 있기 때문에 이 피부 장벽이 약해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것도 이제 보완을 해주고 그런 걸 때문에 이제 저희가 보습 로션을 바르는 거예요. 그리고 보습 로션을 잘 발라야지 노화 방지 같은 것도 되겠죠? 그러니까 뭐 저는 이제 목 같은 데도 잘 바르고 그런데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뭐 원장님은 되게 뭐 맨질맨질해 보이고 탄탄해 보이는데 저는 안 그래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저는 진짜 열심히 바르거든요. 제가 일부러 뭐 저는 뭐 바디로션 팔지도 않아요. 굳이 뭐 내가 그냥 너무 안 바르니까 이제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라도 바르셔라. 그렇게 얘기하는데 솔직히 좋은 거는 전용 로션이 제일 좋죠. 왜냐면 이제 색깔이 잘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성분들을 다 넣었으니까. 그러니까 제가 지금 오늘 보여드리는 거는 다 그렇게 전용 제품이라는 거. 이거는 이제 없어. 제가 탈탈 떨었었어요. 제가 이거는 10년 넘게 쓴 거거든요. 햄프네이션.
바디로션인데 오스트리안 골드 거. 아, 이거는 내가 진짜 이거 보여주려고 이거는 통을 안 버렸어. 우리 남편은 더 탈탈 털어 쓰긴 할 건데, 저는 이거 되게 여러 가지 향 있거든요. 라벤더도 있고 뭐 다른 것도 있고 그런데 저는 라벤더 한번 써봤고 옛날에 애플인가? 그거 한번 써봤고 이거는 진짜 내가 한 40, 50통은 쓴 것 같아요. 이게 보면은 이거 향도 되게 좋아. 이거는 향 과하지 않은데 되게 산뜻한 향이에요. 뭐 약간 사과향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발림도 좋아해요. 이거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로션. 근데 지금 다들 제품이 없어가지고 이게 다 내돈내산이에요. 아시다시피 저는 누가 협찬을 해주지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근데 이거는 이제 지금 그 사이트에 제품이 없어가지고 못 사고, 근데 바디로션이 없어가지고 이거 하나 바꾸고 싶은데 뭘 사야 되나 되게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엘리온에서 제품 보내주실 때 바디로션 이거 이제 이거는 휴대가 간편하더라고요. 요거를 보내주셔서 제가 요거를 여행 갈 때 한번 써봤었거든요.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이거 하나 가지고 좀 남더라고요. 근데 딱 약간 껍데기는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너무 다크해. 나는 좀 약간 발랄발랄한 걸 좋아하는데 얘는 좀 다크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뭐 별로다 했는데 여행 가서 써봤는데 아, 이 향이 너무 강한데? 보면은 얘는 더 꾸덕꾸덕해. 근데 끈적하진 않아요. 근데 이게 보습이 너무 잘 된다는 느낌이 딱 나요. 그냥 그래서 제가 이것도 되게 상큼하고 달달한 향이 나요. 그러니까 이 껍데기 이 케이스랑 다르게 되게 약간 러블리한, 안에는 좀 러블리한 느낌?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걸 제가 사장님한테 이게 원래 도매 이게 제품 들어올 때는 하나 두 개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내가 쓸 건데 사고 싶다 했더니 이제 사셔도 된다 해가지고 했는데 뭐 다른 제품도 떨어져가지고 같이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그래서 이제 큰 게 같이 나왔더라고요. 큰 거 주문했는데 또 이렇게 작은 걸 보내주셔가지고 우리 고객님들 더럽게 저기 보습 안 하시는 남자분들 하나 두 개씩 이렇게 써보시라고 제가 제품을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태닝 전용 회사에서 나온 바디로션은 다 좋아요. 제품 다 좋고 촉촉해요.
그리고 이것도 첫 구매에서 선물로 <laughs> 보내주셨대요. 네, 화이트 태닝이 저희가 이제 횟수가 좀 많다 보니까 250이 조금 적어가지고 여기가 좀 양이 조금 더 많아서 주문을 했는데, 나는 그래서 뭘 되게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제품이 잘못 온 줄 알았어. 바뀌어서 온 줄 알았는데 이것도 첫 구매 웰컴 기프트 막 요런 거라서 10종을 보내주셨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요거는 새 거야. 다 엘리온, 얘는 흰색이에요. 이거 뭐라 그래야 되지? 이 냄새가 막 섞였어 지금. 손을 한번 닦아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좀 시원한 향인 것 같아요. 시원한 향이고 이거 좀 쿨링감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생각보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되게 나 끈적거리는 거 싫어, 발림이 너무 꾸덕꾸덕한 게 싫어 하면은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는 애프터 팅클 바디로션 브론즈 이펙트에서 나온 거예요. 요거는 얘기 안 해요. 요거는 엘리온. 얘는 인터넷가가 한 5만원 중반대인 것 같고요. 얘는 한 4만원대? 용량은 요게 조금 더 많긴 해요. 근데 요거는 이제 남자분들이 차라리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좀 시원해. 좀 촉촉해요. 향도 약간. 근데 이거 좀 요거는 콜라겐 바디밤이라고, 요것도 이제 인터넷에서 5만원대 제이미 브론즈라고, 이거는 바디로션 기계 태닝이랑 야외 태닝 같이 할 수 있는 제품, 그 유명한 제품이 있거든요. 거기서 같이 나오는 건데, 얘는 되게 어머, 이렇게 제일 흐물흐물해요. 제일 흐물흐물한데 이거는 냄새도 이것도 약간 이제 뭐라 그러지? 시원한 느낌? 약간 시원한 느낌이고, 얘는 진짜 좀 로션 같은 타입인데, 솔직히 제이미는 제 취향은 아니에요. 쟤는 이제 화이트 태닝 그것도 같이 써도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솔직히 제 취향은 아니고, 콜라겐 바디밤이라고 해서 피부 재생도 되고 이런다는데, 저 그러니까 약간 잘 발라지고, 그러니까 에멀전 느낌? 에멀전 느낌을 좋아하시면 이게 맞는 것 같고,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아직도 햄프네이션이 최고 좋기는 한데 그 나이가 더 먹으니까 조금 더 꾸덕꾸덕한 게 좀 좋기는 해서 이 엘리온도 괜찮은 것 같아요. 막 꾸덕꾸덕하고 그런 보습이 진짜 찰지게 잘 됐으면 좋겠다 하면은 이 엘리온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나 근데 좀 약간 너무 그런 건 싫어. 나 근데 약간 좀 시원하게 좀 잘 발렸으면 좋겠어 하면은 이 제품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중간이 사실은 요건데 저도 이제 뭐 한 10년 썼으니까 한번 바꿔보려고요 이제. 근데 제품은 다 좋아요. 다 좋고 다 장점이 있고 일반 바디로션보다 뭐 가격은 조금 더 비싸긴 하지만 용량도 많아요. 용량도 많고 그러니까 뭐 확실히 일반 바디로션보다는 보습도 더 잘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태닝을 안 하시는 분들도 태닝 전용 이 바디로션을 쓰시면은 훨씬 더 보습력이 좋죠. 근데 이제 아토피나 뭐 그런 게 있으신 분들은 그러니까 이런 향이 들어간 거 이런 거는 또 알러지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뭐 테스트 해보고 꼭 써보고 싶으신 분들은 테스트를 해보고 쓰시는 게 좋고 뭐 아니면은 뭐 그런 분들은 좀 예민하신 분들은 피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네, 태닝을 하시는 분들은 전용을 쓰실 걸 꼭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가격대는 다 비슷비슷해요. 4만원에서 5만원대. 자, 오늘은 태닝 바디로션 소개해드렸어요. 다음에는 제가 쿠션, 제가 썼던 거 제품이 안 버렸는데 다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싼 버전과 원래 썼던 버전 두 개를 샀는데 전에 좀 약간 저렴이 버전을 샀는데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쓰던 걸 사긴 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안녕.